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그 유명한 바리새인들 또 헤롯당들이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던 내용입니다. 오늘 제목을 부득불 붙인다면 진실함으로 통하는 것을 알라. 진실함으로 통하는 것을 알라. 오늘 제목입니다. 우리가 11장 후미에서부터 12장 계속 보면 계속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고 시험하고 책 잡으려고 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어지는 내용입니다. 사건은 물론 다르지만 예수님이 성전 정화 작업을 하실 때 그것을 분을 내어서 죽이려고 우리 너의 표적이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냐, 누구에게 받아서 그런 권세 있는 권위를 가지고 말하느냐 하면서 죽이기 위해서 책 잡으려고 했던 것처럼 어제 아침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그 악함을 보시고 이 포도원 비유를 통해서 비유를 가르쳐 줄 때 예수를 죽이려고까지 했죠. 근데 사람들이 두려워해서 죽이지 못하고 그들이 그 자리를 떠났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봤어요. 오늘 읽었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이런 말입니다. 그들이 13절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고 하여 13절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이제 우두머리는 그 사람을 보내서 그 예수를 책잡는 정보를 입수해 가지고 와라, 이런 지령을 받고 지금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 가지고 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이 사람들을 예수님께 보냅니다. 그러면서 그 정보를 입수하려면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 속에 있는 것이 술술 나와야 하잖아요. 만약 욱박질하고 너희 이렇게 했다며 막 하면서 하면 누가 말하겠습니까? 그래서 슬슬슬 긁어주면 아 시원하다 하듯이 예수님을 칭찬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14절 보세요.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낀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라. 얼마나 매끔하고 얼마나 칭찬, 당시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율법사들은 대단한 사람들이죠. 입법과 사법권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데 사람들 때문에 죽이지 못하고 더 나아가서 명절 때는 하지 말자, 또 사람들이 있는데 그를 따르지 않느냐, 그러니 도대체 이거 어떻게 그 기회를 봐서 죽여야 할 텐데 하면서 계속 정보를 입수하기 위해서 바리새인과 또 헤롯 땅에서 몇 명을 이제 지혜 있다고 한 사람을 보냈더니 결국 그 지령을 받고 예수님께 나타나서 14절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매끔하고 얼마나 칭찬, 사람들에게 구설수에 오르지 않고 선생님은 정말 대단하십니다. 선생님은 그 모든 하신 일 보니까 그 우리가 선생님을 볼 때 참되시고 또 아무에게도 구설수에 오르지 않고 오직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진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신 분이십니다 해놓고 거기에서 하는 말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옳지 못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물이 위에서 아래로 자연스럽게 흐르면서 그 칭찬해 주는 말을 하면서 이 말을 하면 엄격결에 말을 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 계략을 꾸며서 예수님께 나타난 겁니다. 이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15절 보면 그 외식함을 아시고, 예수님이 외식함을 아셨죠. 아무리 번드롬하게, 아무리 매끔하고 아무리 좋은 말을 했다 할지라도 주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전지하셔서 그 중심을 아시고 외식함을 책망한 거죠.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하면서 책망합니다. 네가 말한 것과 속마음이 다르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러면서 너희 중에 한 데나리온을 내게로 가져와라 하니까 이미 그들이 준비를 해가지고 왔죠. 그 한 데나리온을 가져와라 해서 가지고 왔어요. 동전에 양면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동전 500원짜리 보면 거기에 500이라고 써있고 뒤에 화상이 있죠. 이 로마의 당시에 로마 제국주의의 그 식민지로 있었기 때문에 로마 화폐가 통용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황제 화상이 그려 있는 겁니다. 새기는데 그 황제 이름이 가이사입니다. 그러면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잘못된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여기는 엄청난 함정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옳다 이렇게 말하면 황제를 무시한 거고, 황제에게 바치라 그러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려야 하는데 왜 황제에게만 드립니까? 그러니까 이건 그 해답이 이렇게 말해도 걸리고 저렇게 해도 말이 걸리는 그들이 책잡으려고 하는 그 미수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당시에 로마 제국주의의 식민지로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바치라 그러면 식민지를 그 제국을 부정한 거고, 또 그 가이사에게 드리라고 하면 하나님을 부정한 거고, 그러니까 이보다 더 좋은 계책이 어딨냐 해가지고 이 계책을 가지고 또 가서 네가 증인이 되도록 그 모든 것을 해답을 가지고 와라, 증거를 가지고 와라 이거죠. 그래서 아주 보기 좋고 듣기 좋고 또 매끔하고 깔끔하게 예수님을 칭찬하고 높이 세워주고 그러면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잘못된 겁니까? 우리가 바쳐야 합니까? 아닙니까? 하면서 14절 15절까지 계속 이어져 나간 거죠. 이때 15절 중반절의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하시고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책망했죠. 화상을 가지고 와봐라, 동전을. 그러면서 가이사의 황제의 이 화상이 새겨져 있는 그 부분을 보면서 이게 누구의 화상이냐 물어봤더니 가이사에게 화상입니다. 가이사 화상입니다. 주님이 해답을 내려주셨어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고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리고 멍해져 버린 거예요. 왜 멍해졌습니까? 둘 중에 하나 대답할 줄 알았더니 여기 OX 문제로서 해답이 없어요. 다 걸리게 돼 있어요. 궁지에 몰아넣으려고 완전히 예수를 죽이는 계책에 말려들게 하기 위해서 질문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에서 엉뚱한 대답이 나왔다 이거죠. 이 화상이 누구의 것이냐? 가이사의 화상입니다. 그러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이거예요. 그래서 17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에 대하여 매우 놀라게 여기더라.
이해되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에서 진실함으로 통하는 것을 알라 제목이죠. 지금 예수님께 그 찾아온 바리새인들, 율법사들이, 그 서기관들이 이 지혜 있다고 하는, 똑똑하다고 하는 이 바리새인, 열심히 있다고 하는 헤롯 당을 몇 명을 보냈다 이거죠. 보내서 했는데 목적이 뭐예요? 13절의 말씀을 책 잡으려고, 예수의 말씀을 책 잡으려고 보냈다 이거죠. 목적이 불순하죠. 그리고 이 아주 높여 치켜 세운 거, 근데 속은 은큼하죠. 진실한 거예요? 진실하지 못한 거예요? 진실하지 못한 거죠. 진실을 하시는, 진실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이 내가 가르치는 말을 책 잡으려고 왔는데 이렇게 말을 그 번드름하게 하는 것을 보시고 바로 냄새난다 이거죠. 그래서 주님은 그들에게 완전히 봉쇄하면서 그 납작호가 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어리둥절 만들면서 또 당한 거죠. 예수를 이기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동원시키고 그렇게 포장을 잘했더라도 또 당하고 지고 말았다 이거죠. 감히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한 사람, 이번에는 우리가 이겼다 하더라도 결과는 지잖아요. 이보다 더 좋은 질문이었고 여기는 걸려들 수밖에 없다 확신을 가졌지만은 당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이들은 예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모르는 겁니다. 왜 모르냐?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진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진실을 통해서는 통해요. 그런데 외식함을 통해서는 또 책 잡으려고 했던 그런 내용들은 가면을 쓰고 나타났기 때문에 주님과의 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앙이란 건 뭐예요? 신앙이란 것은 우리 주님과의 소통입니다. 교통이다 이거죠. 화목이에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영광을 돌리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전적으로 믿고 아멘하여서 그 말씀을 순종하고, 이게 바로 우리의 신앙이잖아요. 그러면 정말 주님 앞에 찾아 나온 사람들이, 진실하게 찾아 나온 사람이 여러분 다 칭찬을 받고 또 그의 어려움을 구할 때 해결을 받고 그렇지 않습니까? 딸 아이가 귀신 들려서 간질병으로 막 넘어지고 거품 올렸던 그가 진실한 마음으로 찾아왔잖아요. 12해 혈루 환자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옷자락을 만지고 누가 내 옷을 만졌냐 벌벌 떨면서도 그러나 진실함으로 찾아왔기 때문에 해결됐잖아요.
예수님 앞에 통한 것은 다 진실이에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책잡으려고 하고 팔짱 끼고 저 말이 맞나 안 맞나 그런 흉심을 가지고 그 주 앞에 나오는 자들, 더 나아가서 내 생각을 고정관념에 딱 못을 박아놓고 이게 해답이다 하고 절대로 자기 생각에 맞지 않으면 이건 틀렸다 생각하는 사람들, 절대 주님과의 소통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겸손한 자 찾는다고 했고 신실하고 진실한 자를 원하시고 있는 걸 믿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왜 예수께 깨졌냐 이거예요. 예수님이 깨뜨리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거죠. 근데 왜 이렇게 처참하게 비참하게 되었느냐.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고 시험하려고 그래서 진실이 통하지 않았다. 하나님은 진실한 자를 찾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신실하게 진실하게 찬양 한번 부르고 기도하기를, 하나님 내 평생 신실하게 진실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내 속마음을 다 털어놓고 진솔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누가 알아주든 몰라주든 하나님은 아신다 하시고 주님 힘들어 지칠 때 위로해 주시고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